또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11월 19일 화요일입니다. 펩도 아버지 왔어요. 자, 여러분들 펩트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주가 될 수가 있다. 21일 날 진행이 되는 IR. 여기에서 아무런 내용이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요. 직접적인 언급까지는 뭐 비밀 유지 조항 때문에라도 말을 못하게 될 수는 있겠지만 일단 무조건 진행이 되는 이 Q&A 타임에서 질의응답 시간에서 뭔가 힌트 정도는 나와줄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게 되는 힌트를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시나리오 가정해드렸던 거 더욱더 확고히 한다든지 수정하는 전략을 취해 나갈 겁니다. 가장 중요한 한 주인데 순탄하게만 가면 재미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이 차트 보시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요? 신고가 돌파해주면서 쭉 가다가 갑자기 막 개파락 나오고 장대양봉 뭐 14%까지도 빠졌다가 11% 마이너스 마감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 추세선 이탈했네 뭐네 이러면서 투매가 나왔겠죠. 그리고 기가 막히게도 그 다음 날이 되니 장대양봉이 서주면서 신고가를 돌파했지요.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8.19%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왜 우리가 펩트론을 들고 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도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펩도 아버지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려워요. 딱 1초면 되잖아요. 영상 하다 부분에 이 따봉 표시 눌러주셔야 돼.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뭐 댓글로 오셔가지고 야, 또박이야, 펩트론 지금 뭐 10% 빠지고 있다, 어떡할 거냐 이러고 계셔. 아니 여러분들 까놓고 말해봅시다. 또박이가 여러분들 130% 먹을 수 있는 구간에서 맥점 나갔었어요. 이때부터 들고 오신 분들 굉장히 많어. 그리고 제가 이 파동을 이끌어오면서 혹여나 이 꼭다리에 물리셨던 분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하실 분들 타점 정확하게 드렸지요. 그게 불과 벌써 11일 전이었네요. 지금 여기 8만원 구간 지려밟고서 이동평균선 발산시키고 새로운 파동 이끌어 나갈 거라고. 그렇게 된다면 여기 매물을 소화하러 갈 것이고 소화하면 날아간다 그랬어요. 맞습니다. 모든 차트는 이동평균선 다 밀집시키는 수렴 그리고 발산의 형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거에 대한 무한 반복이에요. 상승 파동이 나오든 하락 파동이 나오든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격이 많이 벌어지게 되면서 발산의 형태가 일어났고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수렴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거를 뚫어내는 이 양봉, 이런 게 맥점이고 이전 매물대를 뚫어내는 이 타이밍이 맥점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왜? 저항선이 따로 없는 역사적 신고가 매물대이기 때문에. 자, 그런 와중에 지금 11월 15일자로 나왔던 13.32%짜리 장대양봉 있죠. 이 캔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러면서 신고가를 또 한번 경신을 해줬지만 지금 이거를 아래쪽으로 잡아먹는 캔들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거래량 자체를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면 크지가 않습니다. 투매다, 세력들이 이탈했다 하기에는 택도 없이 부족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살짝 말아 올려주고 있는 구간 자체가요, 이때 있잖아. 이때 상승이 나와주면서 갭이 발생했다는 거죠. 이 날 중으로 한번 이 갭을 채워주긴 했지만 오늘도 그 갭을 한번 터치를 해주면서 살짝 말아 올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갭의 끄트머리가 11만 300원이죠. 갭이 발생하기 직전 날의 종가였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면 어떻죠? 최저가 11만 400원이죠. 그러면서 바닥을 다지는 듯한 옆으로만 흐르게 되는 횡보 구간이 발생을 했고 지금 이 구간을 지켜내기 위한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까지 확실하게 무너뜨렸으면 저는 단기적으로는 약간 부정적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텐데 지금 지켜줘야 되는 구간을 정확하게 지켜내주고 올려가고 있다는 거죠. 자, 최근에 우리 공부방 인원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또박이 공부방 무료로 있죠. 여러분들 꼭 들어와 계시라 그랬잖아. 지난주 한 주에만 거의 500명 넘게 들어오셨어. 그래가지고 지금 몇 명입니까? 12,733명. 굉장히 많은 인원이 지금 상주하고 계시죠. 근데 제가 공부방에서 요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처럼 펩트론이나 SY스틸텍 급등이 계속해서 나왔던 종목들 우리가 크게 먹고 나면 항상 그랬듯이 이상한 사람들이 들러붙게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포모 현상입니다. 아, 내가 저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왜 저거는 계속 올라가는 거야? 내 거는 왜 계속 빠지는 거야? 그러한 심리가 작용이 되기 때문에 갑자기 큰 돈을 가져와가지고 크게 한탕 해먹으려는 사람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무조건 있을 겁니다. 혼자 지금 찔려하고 계시겠죠. 그래서 완전 초단타로 들어왔던 사람들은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갈 것이고 괜히 늦게 몰빵 쳤던 사람들이 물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꽤나 생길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러한 심리를 제대로 이용을 하는 세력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막 개미털기하고 위아래로 계속 흔들어 제끼고 그렇게 투자자들의 혼란을 주는 동안 우리가 바보입니까? 그대로 당하고 있어야 돼요? 왜 지금 우리 공부방은 난리가 났는지 모르시겠어요? 왜 아침부터 계속 아톤 아톤 외치고 있었는지 모르시겠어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수혜주 미리 담아놓고서 그냥 우리는 수익을 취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상한가를 가버렸죠. 아톤. 그리고 나중에 보니 11월 5일은 불과 여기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매일같이 하고 있다 보니 사람들이 안 나가는 거죠. 들어오셔가지고 또박이랑 같이 하자니까 뭐 돈 들어요? 무료잖아. 여기 아래 번호 크게 적어놨잖아요. 8346-2138. 이거 제 번호입니다. 전화는 하지 마요. 왜 자꾸 전화를 하고 그래? 또박이 바쁜 사람이에요. 그래도 링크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것만 남기시면 돼. 어우, 기침 나와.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그럼 실시간으로 우리는 수익 내면서 투야오 또야오 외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바이오 섹터 무너진다고 계좌가 무너지는 사람은요, 투자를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야, 네가 펩트론 좋다며 뭔 개소리냐 이러실 수 있어요. 펩트론이 과연 여기에서 끝날까요? 첫 번째 파동도 거의 2배가 올랐었는데 8만원에서 13만원까지밖에 안 들어올릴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고점 신호 대부분 어떤 식으로 발생합니까? 윗꼬리 달린 긴 음봉. 예를 들면 펩트론의 언제였어요? 8월 마지막 주 주봉이 이랬습니다. 그 이후부터 조정이 쭉 나오다가 이거를 뚫고 나가니 어떻게 됐어요?
더 큰 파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봉 상태로 봤을 때 윗꼬리 깁니까? 여러분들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돼. 고점 신호가 도대체 어디 있느냐 그거예요. 지금 불과 지난주에 올렸던 장대양봉에서 딱 절반까지밖에 안 뺐습니다. 이게요, 저도 파동 공부를 진짜 심도 있게 오랫동안 했었지만 이게 상승에 있어서 나오는 파동이면 위로 계속 올라가려는 관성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조정 캔들이 나오더라도 절반이라든지 혹은 0.382 구간까지만 딱 빼고 들어 올리는 거죠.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마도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기를 지려밟고 갔다는 거는 이 구간이 0.382 구간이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죠. 계산을 안 해봤어요. 근데 이거는 황금 비율이기 때문에 올릴 종목들은 대부분 이런 특징이 발생합니다. 황금 비율이 0.38이야. 자, 펩트론 한번 계산해볼까요? 나도 지금 펩트론 가지고서는 처음 대입해보는 거라서 떨리긴 하네. 근데 대부분 들어맞을 겁니다. 이거는 피보나치 비율의 완전 황금 그거니까요. 자, 이거 봐. <laughs> 지금 주봉상에서 작년 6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됐던 이 파동, 그리고 조정을 주면서도 지려밟은 구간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돼. 0.38입니다. 여기 이상 안 빼고서 들어 올린다 이거예요. 그러고서 전고점 매물대 소화하면 날아가는 거지. 이렇다니까. 자, 그러면 다음 파동에도 한번 대입해볼까요? 여기가 이제 저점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다 그어봤을 때 어때요? 봐봐요. 0.382 구간을 계속 이렇게 지켜주고 홀랑 빠질 것 같으니까 바로 다음 주에 들어올려. 이 황금 구간을 지켜내주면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궁금해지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주봉 캔들 과연 몇 퍼센트를 딱 빼고 들어올린 건가? 이거는 이제 파동 자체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 조정 캔들로 보면 0.382 구간 지켜내주면서 가죠. 진짜 이렇다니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주봉에서 얼만큼 지금 조정을 준 것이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절반 0.5 구간까지만 터치하고 지금 말아 올리면서 마감이 됐죠. 또박이는요, 요런 파동의 흐름까지도 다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거를 만약에 월봉으로 대입하게 되면요. 월봉 어디 갔어? 이렇게 월봉 차트로 딱 대입을 한번 해봐. 그러면 피보나치 비율이 지금 어느 결과가 나올까? 참나. 여러분들 요거 보여요? 너무 확대했다. 보여요? 월봉상으로 저점에서 고점 연결하고 그 다음 조정 어디까지 눌러줬어요? 0.382 정확하게 터치하고 가잖아. 그 다음 파동에다가 대입을 해봐도 0.382 딱 터치하고 가는 것이고, 자, 그러면은 이전 전고점인 여기를 뚫고 간다고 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첫 번째 확장 구간이 12만 4,800원이었습니다. 딱 여기에서 저항을 한번 맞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도 소화하고 올려낸다면 다음 확장 구간까지 갑니다.
그게 얼마냐? 18만 9천원 2.618 구간이죠. 아마 지금 유튜브로 뭐 종목 분석한다는 사람 중에서 파동을 이렇게나 변태같이 보고 있는 사람은 또박이 하나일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까지 여러 종목의 피보나치 비율을 대입을 해서 목표가 산정해드려 지지선 말씀드려 거의 다 귀신같이 들어맞고 있죠. 펩트론도 그럴 겁니다. 다음 목표가 여기 보면 돼. 18만 9천원. 자, 그렇게 파동을 정직하게 만들어 나가는 와중에 이번에 발생했던 뭐요? 상승캡, 그리고 여기 이거를 메꿔내기 위한 정확한 터치, 매물대까지 지금 탄탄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 갭이라는 거는 호가창 자체가 굉장히 비어있다는 거니까, 매물대가 비어있다는 거니까요. 자, 뭐 펩트론에 대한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제가 주구장창 말씀을 드려왔으니까 오늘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지요. 그거는 IR 나와보고 제 시나리오를 확고하게 가져가든 수정하든 하든지 할 거라 그랬습니다. 자, 이거 봐봐요. 지금 이제 장 마감돼가지고 매매 동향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개인이 57억을 담아갖고 외인이 30억을 담아갔네요. 장 초반에는 좀 파는 것 같더니만 후반부 들어서 매수세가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는 순매도로 돌아섰네요. 이거는 뭐 별 의미 없습니다. 본인들은 밑에서부터 매집을 해왔다 보니까 요런 날에 그냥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해두는 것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 달에만 모아놨던 물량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오늘 아톤 안 사신 분들 계셔? 다들 사셨어야지. 상한가 그냥 주라고 먹는 거 드셨어야죠. 펩트론 소식 기다리는 동안 아톤 만들었어. 하이젠 R&M 안 사서 바보 된 사람들 있어요? 최근에도 공부방에서 계속 외쳐드렸죠. 이거 특급 종목이라고. 어차피 갈놈은 갈 거라고. 로봇주가 전반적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 슈팅이 나와줄 거라고. 그게 바로 오늘이었죠. 이 구간에서 사놓고서 슈팅하는 거 기다리는 겁니다. 11월 13일 이날이었죠. 또박이랑 재밌게 하자니까요. 시장 분위기만 쭉 따라가면서 장투로 가져갈 거는 적절한 대응하면서 가져가고, 먹으라고 주는 거는 탁탁 그냥 수익 내고 먹는 거고. 얼마나 재미나요. 오늘 시장 좋았나? 아니죠. 또박이가 옆에 있으니까 좋았던 거죠. 웃으면서 합시다. 웃으면서. 많은 사람들의 문제점이 이겁니다. 맨날 그냥 몰빵해 두고서 왜 안 가요? 조금만 슈팅 나오면 야 이거 더 갈까요? 언제 팔아야 되나요? 그게 사람들 심리입니다. 제가 세력이라도 이용해 먹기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리고 저는 주린이 시절 때부터 세력들의 심리를 파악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안 보였죠. 야 진짜 이렇게 악랄한 무빙을 준다고? 야 이거는 무슨 의도일까? 근데 파다 보니 보이답니다. 왜? 어차피 주가 조금만 빠져도 다 팔아버리고 도망가는 게 개인이니까요. 그 종목이 뭐하는 종목인지, 무슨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거리는 뭐가 있는지 전혀 파악도 안 한 채로 남들이 좋다 좋다 하니까 따라서 매수한 사람들은 그냥 갈대처럼 계속 흔들릴 겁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적어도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확실하게 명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왜 이 종목을 매수하셨습니까? 단순히 또박이가 좋다고 외쳐대서 시가총액 불과 2조가 조금 넘어가는 기업이 시가총액 1200조짜리 일라이릴리와 엮여서, 그랬으면 여기서 풀매수를 때렸어야죠. 기술평가 계약 체결로 일라이릴리라는 게 확인이 된 게 이날이었는데 이때는 관심도 없다가 공부도 안 하다가 여기서 풀매수 때려놓고 야 또박이 비용신 이러고 있으면 참 곤란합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분들은 당연히 이 생각일 거예요. 최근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일라이릴리와의 뭐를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라이센스 아웃 나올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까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보여줬던 것처럼 엄청난 파급력을 시장에 가져올 것이고, 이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 계약금, 그 규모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앞으로 커져가는 비만치료제 시장에서 우리가 그 판매액에 따른 milestone이라든지 그거를 조기에 다 수령하고 나면 뭘 받을 수 있어요? 로열티라든지. 이 펩트론이라는 기업이 지금 현재는 시가총액이 2조 달이지만 알테오젠도 머크랑 계약 맺기 전에는 3조 막 이랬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외쳐드렸죠. 작년 9월 달에 제가 영상 처음 찍어드렸던 때가 아마 기업가치 3조인가 이랬을 거예요. 이때는 막 뭐 머크에 뭐 매각 나온다 요런 썰이 돌던 때였죠. 근데 결국에는 매각이 아니라 독점 계약이 나와버렸고, 그때부터 주가는 천정부지로 솟아서 기업가치 20조가 넘어가는 엄청난 퀀텀 점프를 보여줬다는 거죠. 이 길을 펩트론도 따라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하셨을 겁니다. 근데 지금 9%, 10% 하락 나오는 거 당장 이번 주에 있을 IR 내용 확인은 해보셨나요? 아직 진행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이센스 아웃 나왔나요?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음봉만 보고서 흔들린다는 거는 단지 그냥 본인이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리 수많은 근거를 들어드리면서 라이센스 아웃 무조건 나올 거다. 다만 그때는 언젠지 모르겠다. 그래도 요번 주 IR 있으니까 힌트를 한번 얻어봅시다. 정황상 지금 같은 시기에 IR을 진행한다는 거는 뭔가 큰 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털리실 분들은 다 털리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남는 사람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펩트론이라는 기업의 성장을 같이 지켜봐 나가겠죠. 그게 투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털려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실제로 만약에 라이센스 아웃이 나오고 폭등이 나오면 그제서야 야 일라이릴리다 몰빵쳐 가즈아 외치면서 또 이제 뒤늦게 들어오죠. 주식시장은 역사적으로 봐도 그런 거에 대한 무한 반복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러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제발 시장에서 소외 안 당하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테오젠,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끌어들이면서도 공부방까지 무료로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잘 담아가지고 수익 좀 같이 내라. 그러면은 복리 효과가 훨씬 더 커질 것이고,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 우리 가족분들 벌써 몇 명이에요? 12,733명이잖아. 조막성개미에서 벗어나서 슈퍼개미로 한번 가보자. 저는 그런 포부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동참하실 분들만 또박이한테 링크 받아가시고요. 아닌 사람들은 그냥 마셔도 돼요. 오케이? 아셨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일단 갭을 메꾼 상태로 마감이 됐다 보니까 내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이 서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은 IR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끝나진 않았을 거기 때문에 우리 요번 주는 진짜 집중해서 한번 봐보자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박이 번호로 숫자 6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링크 다 보내드릴게요. 얼른 신청하셔야 돼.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